이렇게 둘이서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키 크고 좀 핸섬해 보이는 중국 빡빡이 형이 쓱 걸어오면서 장미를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. 우리 범이는 야, 뭐 얘는 내 여자도 아니고 장미 빨리 가야 치마라도 불러갖고 가야 되는데 저 새끼가 우리 장미를 쳐다보는 게 계속 느껴지는 거지. 장미가 쓱 일어났어요. 중국 따꺼가 쓱 다가와 장미한테. 중국 애들은 키 크고 뽀얀 한국 여자면 정말 그냥 갑니다. 가. 엄청 좋아하거든요. 중국말로 이제 뭐라고 뭐라고 장미한테 얘기를 했죠. 어머, 이 오빠 뭐래? 오빠, 이 오빠 뭐라는 거야? 이제 한국말을 하니까 중국 빡빡이, 응, 니도 한국어나? 그래서 뭐 몇 마디 하고 그러더니 그 짧은 사이에 니도 한국어나 그러면서 이제 뭐 지 전화번호 줬는지 이랬나 봐요. 장미한테. 범이가 씨부레, 내 여잔데 이 새끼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이야. 그리고 이제 벌떡 일어나갖고 야 장미야 가자. 그리고 어깨동무를 하고 이제 카지노 쪽으로 MGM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중국 따꺼가 한 40 정도 됐대요. 키도 크고 잘생기고 좀 있는 집 앤가 보더라고요. 이게 끝이 아닌 거예요. 번호를 주고 헤어졌잖아요. 나중에 스토리가 이어지는데 야, 우리 범이는 이제 아, 이 장미 때문에 빨리 들어가라니까 난 어떻게 사우나라도 가든지 뭐라도 해야 되는데 뭐 카드도 못 가지 욕정도 못 풀지. 아유 야 호텔 가고 술이나 더 마시자 그랬고 룸서비스로 이제 뭐 빠이주하고 맥주하고 이빨 더 시켜서 먹었어. 까고 싶은 거야. 전화를 합니다. 장미 애네한테 3명 방에 있는데 전화했지요. 여기까지 왔는데 뭐 게임도 안 하러 갈 거고 뭐 술이나 더 마시자고 그런 처음에는 그런 차원이었어요. 그런 참 뭐 생각도 나고 그런데 그때까지 진짜 별 생각 없었어요. 술이나 더 마시려고 이렇게 했는데 애들 젊잖아요. 뭐 20대 초반이고 뭐 젊은 혈기에 분위기가 쫙 업이 되는 거죠. 와인도 마시고 막 노래도 부르고. 그래서 애들 둘은 보내고 친구들도 걔네 방으로 가고 그 방에서 하고 장미가 둘만 남습니다. 뭐 그 전에 뭔가 있었겠지 어린 것들이. 이제 뭐 묵시적으로 그러면 같이 자는 거야. 둘이서 사장님하고 아가씨가 자는 건데 샤워를 하러 들어갔는데 그 샤워장에 유리문이 이렇게 아른아른 해갖고 뭐 틈도 좀 보이고 그러잖아요. 자꾸만 샤워 물소리 들리는데 자꾸 작은 수건으로 머리를 이렇게 감싸서 위에다 똥머리 해갖고 수건으로, 긴 수건으로는 이렇게 몸을 감싸고 나오는데 수건 밑으로 떨어진 다리가 이만하대. 뽀얀 다리가 그냥 쫙 밑으로 떨어져 있대. 가게 에이스야. 술 취했어. 여행 왔어. 샤워하고 젖은 머릿결로 가지고 왔어. 장미가 범이 귀에다 대고 오빠 자기는 꼼짝도 하지 말고 있어. 가만히 있어야 돼. 움직이면 나 간다. 30도 안 된 범이가 그 20대 초반 여자애한테 장미한테 뼈가 녹아내리는 사랑을 내리 세 번을 나누고 아예 뻗어버렸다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 날서부터 이제 좆된 거지요. 범이가 장미의 아바타가 돼버린 거야. 아바타가. 그냥 애인도 아니고 마누라도 아니고 그냥 상전, 마님이 돼서 왜 기를 쫙 빨려버렸대요. 장미가 오빠 풀. 그럼 풀이 지도 모르게 가지더래. 오빠 뱅. 뱅이 가지고 오빠 엎어. 그러면 엎게 되고 결국은 가지고 갔던 20만 불 다 죽고 3천만 원을 더 수여를 해갖고 이제 게임을 하고 있었죠. 게임을 하고 있는데 20만하고 3천하고 6천만 원 플레이를 했는데 그거 8천까지 갔어요. 본정 6천에 8천이면 2천 딴 건데 그때 옆에서 8천까지 딱 간 걸 본 장미가 오빠, 오빠만 해. 나도 게임 좀 더 하게. 10만 불만 빌려줘. 뼈도 녹았겠다. 만리장성도 쌓았겠다. 그냥도 줄 판인데 빌려달래니까. 왜? 한국 가면 다시 사장과 직원, 업소녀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. 10만 불만 빌려줘. 아이 그래 뭐 어차피 너 씨발 대가리 거는 거니까 뭐해. 도박해서 <laughs> 막 밀어준다 그랬잖아요. 못 가게 대가리 걸라고. 얘는 그런 차원은 아니었대요. 그 빌려준 다음에 이게 모든 사람이 100만 불이 목표잖아요. 100만 불 만들고 싶은 거야. 토탈 본전이 40만 불인데 100만 불까지 안 가지는 거야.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. 안 가져갖고 짜증나고 이러고 있는데 얘가 12만 불을 플레이어에 베팅을 해놨는데 장미가 알고서 뱅커에다 3만 불을 대버리더래요. 카드는 나와버리고. 미친, 돈 빌려줬는데 미친. 장미가 먹었어. 그 다음부터 이제 얘가 뚜껑이 날라가갖고 꽝꽝꽝꽝꽝 5판 만에 거의 100만 불 언저리까지 갔던 게 오링이 돼버린 거죠. 이 미친년, 이 쌍, 이 오빠 자꾸 나한테 욕하고 그러면 큰형님한테 다 일른다. 큰오빠한테. 오빠 지금 얼마? 6천만 원이잖아. 도박 엄청 크게 한다고 다 일러버릴 거야. 어? 알아서 해. 욕하지 마. 그리고 반대 베팅 할 수도 있지. 왜 그래? 할 말이 없는 거지. 뭐 귓방망이를 때릴 거예요. 뭐 어쩔 거예요. 반대 베팅 할 수도 있잖아요. 애가 대가 있어. 여자가 장미가. 장미가 나중에 보시면 더 대가 있어요. 아우 이런 씨, 확 결국 장미야 오빠가 미안하다. 미안해. 그로부터 3일째 되던 날 결국 <laughs> 장미랑 사귀어버린 거야. 그 사이에 또 장미가 오링이 됐어요. 얘도 오링되고 장미도 오링이 되고. 한국 그 큰오빠한테 전화해갖고 오빠 1,000만 원만 빌려줘요. 한국 가서 드릴게요. 그러니까 범이한테 남자친구 대내한테 1,500만 원, 지가 갖고 온 거 6만 불. 그것만 해도 2,500이잖아요.
1,000만 원을 그 보스한테 빌리는데 범이 동생이 같이 여행 간 거 알고 그러니까 오빠가 줄 거야. 범이 오빠가 갚아줄 거예요. 알았어. 계좌번호 보내. 환전업자 통해 갖고 이제 1,000만 원을 받았지요. 장미는 또 나가갖고 까시다가 그것도 오링이 되고, 원래 3박 4일만 있어야 되는데 이제 까느라고 세월 가는지 모르는 거죠. 일주일째 딱 됐어요. 오링이 되고 애가 나갔는데 안 들어오는 거야. 오링이 된 걸 뻔히 아는데 마지막에 가면서 아이 씨부레 안 되겠다. 나 그 중국 오빠 찾아갈 거야. 중국 따거. 진짜로 호텔을 나가버렸대요. 얘는 어떻게 이제 범인은 원래 3박 4일인데 여자애들 3명 데리고 왔지. 가게 6개지만 3명 데리고 왔으면 한 가게는 쉬어야 되니까 얘네 셋 다 빠져있으니까 친구들은 들어가고 일주일 때 있다 들어가고 얘네 이제 열흘째 장미 데리고 가야 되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빨리 가서 대가리도 털고 일도 시키고 형님 그 1,000만 원도 어떻게 털어야 되고 내 거 1,500만 원 10만 불도 털어야 되고 이런데 이 오링 돼갖고 안 보이는 거야. 나가갖고 3일째 3일을 찾아 헤맸다 그러더라고요. 그 중국 따거를 만난 게 윈 카지노 앞에고 베네시아 그 MGM하고 윈 사이니까 걔 다 돌아다녀 싹싹 돌아다녔는데 결국 어디서 만났냐 하면 따거만, 장미는 못 보고 따거만 만났는데 윈 홀덤장에서 떡칩을 이만큼씩 이만큼 놓고 게임을 하고 있더래요. 바카라하는 애는 아니고 윈 홀덤장 그 뒷문으로 들어간 바로 홀덤장 있을 때니까 떡칩을 막 이만큼씩 쌓아놓고 맨 위에 테이블에서 게임을 하고 한국인 호스트를 불렀대요. 윈에서. 그래서 호스트를 불러서 통역 좀 해줘라. 저 사람 찾아간다고 했는데 저 사람은 날 모르지만 난 쟤를 안다. 정확하게 기억을 한다. 장미가 내 아는 동생이 지금 나가갖고 3일째 연락이 없는데 저 사람이랑 연락처를 주고받았던 것 같다. 좀 물어봐줘라. 왜 한국으로 그냥 올 수는 없으니까. 뭘 물어보냐 하면 그 아가씨 잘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좀 물어봐 달라고. 한국인 호스트가 그 사람한테 가갖고 아, 따거 뭐 老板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저 남자분이 자기 아는 그 아가씨 아는 오빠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신변에 대해서 물어본답니다. 뭐 혹시 알고 계십니까? 아, 好好 알고 있는데 그 장미가 한국 애들 싫어한다고. 혹시라도 만나고 그러면 저기 안 돌아갈 거고 얘네 싫어하니까 니네 더 이상 걱정하지 마. 장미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그 대신 장미는 니네 안 만나고 싶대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돌아가. 아주 난년이지요. 장미가 중국 따꺼랑 딱 붙어갖고 왜 돈 냄새도 맡고 그래서 이제 오빠 옆에 있으면 용돈도 주고 이렇게 까고 그 한국 가면은 범이 거 1,500 대가리 털어야지. 큰 오빠 거 1,000만 원 대가리 털어야지. 2,500 대가리 털려면 또 얼마나 힘들게 뼈 빠지게 일을 해야 되겠어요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. 그 남자의 호텔에 있는지 그 남자의 숙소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장미는 결국 그 일주일째 집을 나가갖고 범이한테서 집을 나가갖고 그 이후로 뒤졌는지 살았는지 마카오에 있는지 한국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도통 소문도 없고 수소문도 안 되고 뭐 행방불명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아주 잘 살고 있을 것 같아요. 마카오 다니면서 혹시 몰라 또 마카오에서 에이전트로 대성을 했을지도.